모든 죄로부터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 때문에 내줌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의롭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죄가 없다고 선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공의의 마음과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당신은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을 대적하는 어떠한 고소도 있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요? 하며 의아해할지도 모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은 이전에 존재한 적이 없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종족입니다. 그에게는 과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죄가 없다고 선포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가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가진 이후로 그에게는 심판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의롭게 됨의 개념입니다. 예수님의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온 세상에 죄인들을 위해 그 일을 하셨는데 그리스도인은 죄인이 아닙니다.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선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피조물은 예수님의 죽음과 장사됨의 산물이 아니라 그분의 부활의 산물입니다. 기독교는 부활에서 나왔습니다. 그분의 죽음으로 인하여 온 세상은 값이 지불되었지만 당신의 예수님을 믿을 때 당신은 재창조됩니다. 즉 당신은 다시 태어나고 의인이 됩니다. 우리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그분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일으켜 주셨다는 것을 읽었습니다. 확대 번역본은 이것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일으켜 주신 것은 우리가 무죄 선고, 우리에게 요구된 공의의 값을 청산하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죄하다는 선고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이기에 의롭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오도록 계속해서 말해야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면 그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과거는 없어질 것이고 그들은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태어나게 될 것이며 즉 모든 죄로부터 무죄 선고를 받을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모든 죄로부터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나의 죄는 깨끗이 제거되었습니다. 나는 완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완전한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 생명은 나를 기쁘고 충만하게 하십니다. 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나의 의의 빛 안에서 곧고 그리스도 안의 영광과 의의 생명 안에서 즐거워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하나님과 함께 평안을 누리며 모든 죄로부터 무죄 선고를 받아 자유롭게 살며 기쁘고 영광스럽게 주님을 섬깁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